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 우프 선생이에요. 자, 오늘 또 유튜브로 또 과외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과외 공부하는 겁니다. 자, 연립방정식의 활용에서 연립방정식 앞에서도 했죠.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함수로 활용하는데 이건 그래프. 쉬운 예로 이거는 다 그래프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프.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연립방정식을 푼다. 자, 그럼 연립방정식이 있을 때 뭐 요런 게 연립방정식이잖아요. 이거 다시 써보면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제로란 일 차 방정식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건 똑같이 a라고 쓰면 안 되니까 다시로 하나 해줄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b 다시, 그 다음에 c 다시. 이게 직선이니까 서로 다른 두 직선이지, 그지? 그러면 이걸 연립해서 푼다는 거는 직선이 요 위에 게 직선이 이렇게 갔다, 밑에 게 직선이 이렇게 갔다 하면은 <coughs> 쏘리, 여기 만난 점 있지? 요게 바로 해가 되는 거야. 여기 엑스와이 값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 삼하고 이에서 만났다 그러면 이게 바로 x 값이고 앞에 게 x고 뒤에 게 y란 말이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목이 조, 잠겨. 자, 물 한 잔 마시고 하자. <clears throat> 방금 물 한 잔 마셨는데 왜 이러지? <clears throat> 자, 점심을 안 먹어서 그런가? 아, 점심 먹, 먹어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이 지나가지고 라면 먹기도 그렇고 지금 밥하고 있어. 그래갖고 이제 저 밥 다 되면 이제 먹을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래서 두 방정식의 해는 그래프의 교점. 자, 이런 걸 우리가 만난 점, 그래서 교점이라 그러지. 교점. 그래프의 교점의 엑스와이 좌표가 바로 x값. 이게 y값. 자, 이걸 우리가 해라 그러죠. 해. 즉 여기서 보면 이렇게 쭉 됐을 때 x가 얼마고 y가 얼마냐 푸는 문제거든. 그래프를 해서 만난 점을 찾아라 그 얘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 자, 연립방정식 이거하고 이게 있어. 이거의 해를 그래프로 구하면 일단 그래프로 안 구하고 우리가 앞에서 한 것처럼 하면은 일 번식, 이 번식이잖아. 그럼 일 번식, 이 번식 들이 딱 더하면 이건 투 엑스 되고 이 식은 없어지지. 더하기 y 빼기 y니까. 삼 더하기 일은 사. 그래서 x는 이 나오네. x 이 집어넣으면 y는 일 나오지. 그지? 그래야 삼이 되니까. 그래서 y는 일. 이런 식으로 그냥 식으로 풀 수가 있어. 풀 수 있는데 이제 그래프로 한번 풀어보자 그 얘기야. 자, 그러면 x 더하기 y는 삼이죠? 그럼 y는 빼기 x 더하기 삼. 자, 이렇게 해놓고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엑스와이. 자, y절편이 삼이지. 하나, 둘, 셋. 요 삼을 지나가고, 그렇지? 그 다음에 x는 빼기 x니까 한 칸에 한 칸 간 셈이니까 여기를 지나가면 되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 삼을 지나가죠. 그죠? 삼. 이거 저 뭐냐. 어, x intercept, x 절편 찾으려면 y에 영을 집어넣으면 되지. 영 집어넣으면 바로 삼 나오잖아. 지금 이거거든. 그 다음에 여기 또 그래프 또 하나 있네. 자, 이거는 파란색으로 해보자.
요놈 말이야. 어. 요놈 x 빼기 y equal 일이니까 이거 y는 x 빼기 일 이렇게 그릴 수 있지? 넘겨 넘기면. 자, 얘는 어딜 지나가냐면 마이너스 일 여길 지나간단 말이야. 그지? y절편이 빼기 일이고 기울기 일이니까 일, 일에서 요 점을 지나가겠네. 그래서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가겠죠? 어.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만난 점을 한번 찾아보자 그 얘기죠. 만난 점이 한 이 정도쯤 돼 보이지, 그지? 그럼 이게 정확히 잘 그렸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이 정도 되고 여기가 일 정도 되지, 그지? 일. 그래서 만난 점 이걸 좀 정확히 그려줘야 돼. 그럼 이 일, 만난 점이 이 일인데 아까 조금 전에 푸른 거 있었지. 여기서 x 얼마 나왔어? 엑스 이, y equal 일 나왔지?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 이 일이면 x equal 이, y equal 일 이렇게 그래프로 푸는 거죠. 그래프로. 요걸 좀 직선을 좀 이렇게 좀 잘 그려주면 여기 정확히 지나갈 텐데, 그지? 음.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연립방정식 이거 푸는 거는 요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서 만난 점을 찾으면 된다. 그 얘기야. 자, 그럼 여기 한번 봅시다. 한 개의 해를 가질 때, 즉 연립방정식 갖고 하는 거야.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하나는 이렇게 가고 하나는 이렇게 가면 여기서 한 점에서 딱 만나면 이거는 해가 한 개야. 그지? 해가 뭐 이 삼이 오든지 뭐 딱 하나밖에 없, 없다는 얘기야. 하나밖에 없어. 근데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이거는 두 직선이 겹쳤을 때야. 자, 그래프로 보면 여기 한번 보자, 밑에. 요거는 지금 여기 한 점에서 딱 만났지. 이거하고 L하고 L하고 M이란 직선이. 그러니까 이건 하나만 되는데 여기 보면 한 직선이 이렇게 갔어. 그런데 다음 직선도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 라고 그 위를 지나간 거야. 그러면 만난 점은 전부 다 답이죠. 전부 다 답이야. 자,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가 부정이라 그래. 부정. 답을 정할 수가 없어. 너무 많아서. 너무 많다는 거죠. 너무 많다. 또 뭐 무수히 많다 이런 말도 쓰죠. 무수히. 수가 없을 정도로 많다. 수없이 많다. 수없이 많다. 이런 이제 무수히 많다 이러는 거죠. 없을 무자의 수, 숫자 숫자니까 이걸 우리가 정할 수 없어 부정이라 그래. 자, 이 경우는 뭐가 똑같냐면 기울기 똑같다. 그렇지? 두 직선이 기울기가 같고 또 뭐가 똑같아? y절편도 같지. y절편도 같다. y절편이라는 건 바로 여기, 여기 y 지나가는 y축과 만난 이 점이죠. 그 둘이 똑같은 거야. 요 앞에 거는 뭐가 저 달랐냐면 기울기가 달랐어. 기울기가 다름. 자, 기울기가 다르면 y절편이 같든 말든 관계없어. 어디선지 한 점밖에 안 만나죠. 기울기가 다르면은. 근데 기울기가 같으면 같은 쪽으로 가는데 y절편까지 같으면 이게 완전히 포개진 거거든. 자, 이번에 해가 없을 때 한번 보자. 해가 없을 때. 두 직선이 평행. 기울기는 같지만 y절편이 다르다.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직선 하나 지금 이렇게 지나갔잖아. 요 직선도 얘하고 평행으로 가는 거야. 평행으로 가, 이거. 그러면 기울기가 같은 거지?
자, 평행이란 건 기울기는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y절편이 서로 다른 거야. 그래서 y절편은 다르다. 자, 이런 경우는 만나는 게 없지. 만난 게 없으니까 이걸 보고 우리가 불능. 불가능이다. 이게 답이 없어. 이거는 해가 없습니다. 해가 없다. 해가 없다는 건 해의 개수가 몇 개냐 그러면 빵개 그러면 돼. 빵개. 요거는 무수히 많아. 해가 너무 많아. 그죠? 이건 너무 많다는 뜻이고 무한대. 이거는 해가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요 세 가지 경우를 자, 요거로 해볼게. 잘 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 equal 제로 요 직선하고 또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 y 더하기 c 다시 equal 제로 요 직선, 응? 요 두 개 직선을 가지고 하는데 첫 번째, 첫 번째 기울기가 다를 때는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앞에 a 다시 a 이렇게 분, 여기 이렇게 분모 이렇게 분자 분모라고 생각이 앞에 거만 쓴다. 이거하고 b 다시 b 요 밑에 쓰고 되면 요 위에 쓰면 되지. 이게 서로 다르다. 이게 기울기가 다르다는 뜻이야. 기울기가 다르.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 이런 경우는 한 점에서 만나. 즉, 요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한 점에서 만난 경우에. 그럼 이게 왜 기울기냐 그러면은 그거만 여기 내가 간단히 한번 풀어볼게. 봐봐. 그게 왜 기울기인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 equal 제로 있죠? 그러면 비와이는 빼기 에이엑스 빼기 c. 이거 둘 다 넘겼다 일로. 와이는 자 마이너스 비에이엑스 b로 나눴어. 이렇게 이제 비씨. 그러면 요 앞에 요게 기울기지, 기울기. 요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바로 y 절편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기울기는 뭐뭐가 관계되어 있냐면 A하고 B가 관계되어 있어. A하고 B. A하고 B는 기울기하고 관계되어 있고 절편은 B, C하고 관계되어 있어. 그러니까 B는 양다리 걸쳤죠, 지금. A, B가 관계된 게 기울기, B, C가 관계된 게 저기 뭐야? 절편이야. 자, 그러면 여기 봐봐. A, A 다시 B, B 다시. 이건 기울기하고 관계된 거죠. 여기 C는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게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 자, 이제 두 번째. 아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완전히 포개지는 경우 있지. 포개지는 경우. 포개지는 경우는 뭐라 했어요? 이 경우는. 기울기가 같고 Y절편도 같다 그랬죠? 그럼 기울기 관계된 건 에이비고 Y절편 관계된 건 비씨니까 C가 이제 Y절편하고 관계됐다 생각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 A 다시 A. 분수를 그대로 써, 일단. 이거. B 다시 B. 요 C까지 그대로 쓴다. 이렇게 C 다시 C 해놓고 다 같다 그러면 돼. 이건 기울기가 같고 요거는 뭐와 같아? B하고 C가 연결됐으니까 요거는 Y절편이 같다. 이런 뜻이야. 여기까지는 기울기가 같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은 y절편이 같다 이런 뜻입니다. y절편이 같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뭐야? 기울기 같고 y절편이 같으니까 이거는 둘이 이렇게 이렇게 되고 겹쳤다는 뜻이지. 겹침. 자, 겹친 상태니까 이거는 답이 무수히 많죠. 무수히 많다. 또 이거를 우리가 뭐라 한다고? 정할 수가 없다. 부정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을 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부정. 뭐 부정 탔다 이 부정이 아니고, 그죠? 올바른 게 아니다 이게 아니고 정할 수가 없다 그런 뜻이야. 자, 이제 세 번째 보자. 세 번째 아까 어떻게 되어 있었어? 이렇게 평행으로 가는 거 있어요. 평행. 자, 평행으로 가면 안 만나니까 해가 없는데 요거는 어떻게 돼? 기울기가 어떻게 돼? 기울기 같죠? 기울기 같다. 근데 y절편은 다르다. 그렇죠? y절편이 서로 달라야 돼. 그러면 요거 또 써본다. A A equal B B equal C C 이렇게 써놓고 기울기가 같으니까 이건 이퀄 놓고 y절편 다르니까 이건 아니다. 이런 조건이 돼야 돼. 이건 무슨 뜻이다? 기울기 같다. 에이비는 기울기라 그랬죠? 그 다음에 비씨 요거는 뭐야? y절편이죠. 그래서 y절편은 어떻게? 이퀄이니까 아니니까 다르다. 같은 게 아니니까 다르죠. 이렇게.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됐다? 평행으로 간 경우다. 평행. 그러면 답이 해가 있다 없다? 없다. 또는 이걸 우리가 불능 그럽니다. 불능. 불가능하다 이거죠. 답을 찾기는 불가능하다. 없으니까 찾을 수가 없지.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요 공식 요런 게 나와 있지, 그지? 이거 어려운 공식 아니니까 좀 외워두세요. 이거 외워두면 저 고등학교까지 계속 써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알뜰하게 장만해 놓으면 그게 실력이 되는 거야. 그게 오랫동안 가는 거래도. 별거 아니야. 이렇게 써놓고 잡아. 분수에서 앞에 거 이렇게 분수하면 되잖아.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분수 이렇게 하면 되지. 세 번째 것도 분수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근데 에이비는 기울기하고 관계돼 있고 비씨는 y절편하고 관계돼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지? 이걸 알면 뒤에 문제 풀 때 엄청 빨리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잘 알아두고요. 어, 여기 일차함수 활용의 뭐 풀이법에서 문제를 꼼꼼히 읽는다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요. 어, 요거는 뭐, 어, 싹 지워버리고요. 포인트 요거요. 요거 꼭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풀 때의 답을 우리가 그냥 이렇게 식을 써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만약에 그래프로 푼다 그러면 그래프에 바로 교점, 만나는 점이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데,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평행으로 와서 빵개 안 만나는 경우 빵개죠 답이. 그 다음에 둘이 겹쳐가지고 답이 엄청나게 무수히 많이 나오는 경우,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고, 그 조건은 아까 지금 한 것처럼 요로, 요, 요거다 그랬지, 그지? 어, 그걸 외우는데, 요거 외울 때는 그냥 나란히 써놓고 그냥 짧게 짧게 근거 놓고 분수, 분수, 분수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지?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좋아. 그럼 이제 우리 이런 기본 컨셉을 가지고 그러면 그 뒤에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십 분만 쉬었다가 연습 문제 하자. 자, 수고했다.